안녕하세요. 100억 부동산 스토리 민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얼마 전에 발표가 된 수도권 광역교통시설, 그래서 여러 개의 사업 노선이 나왔는데요. 그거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이 3기 신도시 부천 대장과 2호선이 지나가고 있는 이 홍대 입구, 자, 연결해주는 대장 홍대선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도권 광역교통시설 신규 사업 여러 개의 노선이 나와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씩 또 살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보는 대장 홍대선, 그래서 부천 대장과 이 홍대 입구를 연결해 주는데 이 서부권과 이제 서남권을 연결해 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대장 홍대선 같은 경우에는 추가 검토 사업으로 또 분류가 되기도 했어요. 자, 이 서울 2호선 청라 연장, 그래서 청라 국제신도시 인천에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대장 홍대선 사업 확정 후에 관계 지자체 및 민간 사업자 등의 협의를 거쳐서 최적 대안으로 이제 추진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러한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다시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특히나 이 서남권이라든가 또는 인천으로 만약에 연장이 된다 그러면 그 사이사이마다 좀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들이 분명히 있고요. 또한 비역세권인데 이제 역세권으로 변화가 되면서 그 가치 상승이 되는 지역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도 추후에 또 변화가 있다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노선 외에도 지금 목동선이라든가 이 강북횡단선, 자, 인근에 이제 신규로 생기는 노선들인데 지금 이런 것들도 좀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연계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2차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안인데요. 자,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서 이제 서울시에서 계획하고 있는 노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면목선이라든가 또는 난곡선, 그리고 우이신설 연장선, 목동선, 강북횡단선, 서부선 등 여러 개의 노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 2월 20일 서울시 제2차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안, 그래서 용역 결과를 발표를 했었는데, 자, 이때 이제 경제적인 논리에 치우치지 않고 철도교통 소외 지역을 구석구석 연결하는데 이제 중점을 뒀다. 그래서 10개 노선을 이제 2028년까지 추진할 계획인데, 사실 추진 계획이 2028년도까지 다 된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시간적으로는 분명히 좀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거예요. 철도 서비스 취약 지역인 이 동부권이라든가 또는 서부권, 그리고 이제 서남권에 이런 노선들이 이제 사업이 추진된다 그러면 시민들에게 앞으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목동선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목동선이 이제 여기서 출발을 해가지고 이게 당산역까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신월역, 신월사거리역, 그 다음에 양천구청역, 그 다음에 오목교, 목동종합운동장 등을 거쳐서 당산역 2호선, 9호선으로 이어지는, 자, 목동선이 2022년 착공 목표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동선을 이용하게 되면 목동과 그 다음에 영등포 지역으로 이동하기가 한결 수월해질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화곡 지역, 그래서 주민들의 이제 그 가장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노선이기도 하는데, 이 화곡 지역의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그 일부 그 서부 트럭 터미널, 자, 여기도 이제 개발이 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강월초교 이 구간은 이제 지하화 하는 부분에 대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할 목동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북횡단선, 자, 이것도 이제 깜짝 발표가 되면서 또 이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강북횡단선 같은 경우에는 이 목동역에서 지금 철도 노선이 깔리지 않았던 지역, 그래서 이제 뭐 홍릉이라든가 월곡이라든가 길음이라든가 정릉이라든가 국민대, 평창동, 그 다음에 상명대, 이런 지역들을 이제 관통하면서 이제 청량리까지 이제 연결이 되는 노선이에요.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뭐 1호선, GTX-B, 뭐 GTX-C, 그 다음에 이제 면목선, 경의중앙선, 5호선, 3호선, 6호선, 우이신설, 그 다음에 서부선, 9호선, 이런 여러 개의 노선들이 이제 환승이 가능하고요. 자, 강북횡단선 같은 경우에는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노선이에요. 그래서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한다 그러면 강남과 그 다음에 이제 강북의 격차 해소를 위해서 가장 먼저 착공될 것으로 좀 예상되는 노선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지금 얼마 전에 그 신규 노선 발표가 되면서 이 중간중간에 치고 가는 노선들이 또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크로스가 되는 노선들이 많이 만들어지면서 또 여기에 또 저평가되어 있던 서울 북부권의 이 지역들도 한번 다시금 살펴봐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래서 이제 강북교통 개선, 그 다음에 이 업무지구와 이 대학가를 연결하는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 바로 강북선. 그전에는 철도사각지대였기 때문에 좀 이동하는데 좀 많은 불편함이 있었지만 이 노선이 생기게 되면 하여튼 많은 부분이 좋아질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북횡단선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서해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서해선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것도 지금 미개통 구간에 그 원종역이라는 게 또 오늘 살펴보는 노선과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현재 서해선 같은 경우에는 그 안산 원시에서 부천 그 소사까지 이제 개통이 되어 있는데, 자, 이제 앞으로 요 서해선과 만나게 되는 그 원종역 같은 경우에는 그 비의 역세권이었지만 향후 더블 역세권이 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집값이라든가 아니면 이 토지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면서 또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원종역에서 2023년 연장선이 대곡 소사선이 이제 지날 예정이고요. 이건 일산역까지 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원종역에는 이제 세 개의 역이 이동하면, 자, 대곡역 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 그리고 한 정거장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 GTX-B와 GTX-D가 또 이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 그 KTX, 그래서 초지역에서 또 이제 이용할 수 있는 노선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2024년도에 이제 개통 목표로 이 KTX 지금 인천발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좀 이제 중간중간마다 신안산선, 월곶판교선, 인천 2호선, 제2경인선, 뭐 신구로선 이러한 신규 사업 예정 노선과 그 다음에 1호선 GTX-B, 그 다음에 GTX-D, 7호선, 그리고 대장 홍대선, 5호선, 9호선, 공항철도, 김포 골드라인, 경의중앙선, 고양선, 3호선, 교외선 여러 노선이 만나는 정말 중요한 노선이라고 제가 서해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서해선 라인 중에 이제 원종역이 하나 들어간다. 그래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예, 오늘 살펴보는 대장 홍대선, 원래는 이 홍대 입구에서 여기 원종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대 원종선으로 더 잘 알려진 노선인데 지금 여기에 1.5km 구간을 더 연장을 해서 이 3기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부천 대장지구까지 총 17.8km 노선을 이제 건설할 신규 노선을 이제 발표가 됐는데요. 이 서울 홍대 입구에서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대표적인 업무지구인 이 상암 DMC 그리고 이제 가양역 주변에 이 마곡지구를 이제 지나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노선의 장점은 그 환승역이 한 6곳이 돼요. 그래서 이제 부천에서 지금 서울시청까지 이제 그 가게 된다 그러면 한 70분 정도 걸렸는데 요게 한 47분 정도? 그래서 23분 정도가 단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쪽 일대에 그 직주 근접성이 이전보다는 이 노선이 만들어지게 되면 좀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쪽 지금 이 서남권 일대 같은 경우나 서부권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대장 홍대선이 들어가면서 철도 노선의 사각지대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노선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신다 그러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서울 도심까지 이제 직결 연결은 아니지만 일단 10개 역사 중에 6개 역이 환승역으로 구성됐다. 자, 그게 이제 장점인 이 대장 홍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환승 중요한 역사로 보게 되면 여기 2호선 홍대 입구에서 이제 환승이 가능하고요. 이 2호선 같은 경우에는 서울 3도심 순환하는 노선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원종, 그러니까 대장 홍대선과 이제 연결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아래쪽에 9호선이 있습니다. 이제 강남권이나 여의도까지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환승지고요. 또 인근에 마곡지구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내려오게 되면 5호선입니다. 이 5호선 같은 경우에는 영등포, 여의도, 자, 그리고 이제 서울 도심까지 연결해주는 노선인데 여기서 이제 환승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그 신월역, 자, 요게 그 목동선이 여기서 출발을 하게 돼요. 중간에 목동을 경유를 해서 이제 당산역까지 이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원종역이라고 있어요. 원종역 같은 경우에는 이 서해선이 그래서 이제 아까 살펴봤었고요. 그래서 2023년도에 이제 개통 목표로 지금 착공 중에 있는데, 자, 여기 이제 원종역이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간에 제가 아까 강북선 얘기를 드렸는데, 강북선 같은 경우에 여기 5호선 목동역이 있는데요. 자, 목동역에서 이제 등촌역 9호선을 지나서 이 디지털 미디어 시티 쪽으로 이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에서 이제 대장 홍대선과 또 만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 보게 되면 뭐 이쪽 마포구라든가 또는 마곡지구 주변으로 주택가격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 그 가양주공이라든가 등촌주공 지금 제가 좀 많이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런 노선들이 많이 겹치고 또 신규 노선까지 이제 탄력을 받게 되면 상당한 가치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노선 지금 보게 되면 뭐 2호선이 지나가는 홍대입구역 주변으로 뭐 인근의 아파트 가격은 굉장히 비싸지만 일단 이쪽에 아파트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이쪽에 지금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지역은 바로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자, 주변을 봐야 되는데 뭐 가재울 뉴타운도 있고요. 또 이쪽에 수색증산 뉴타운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지금 성산 시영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자, 요런 지역이 지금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핵심 지역으로 이제 떠오를 텐데, 뭐 이쪽에 물건을 좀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여유 있게 생각하시면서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요 한강 건너서 이제 등촌주공과 이 가양주공 시리즈가 있는데, 사실 지금 한강 주변 라인 쪽으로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가양주공, 좀 이 등촌주공, 대체적으로 평수가 좀 작은 게 굉장히 아쉬운데, 일단 입지적으로 또 이제 교통편적으로 서울 접근성으로 본다 그러면 그래도 예전보다 지금 가격은 올라왔지만 그래도 이전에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에 지금 거주를 하시거나 또는 물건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도보다는. 자, 지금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지금 화곡역이라고 있는데요. 아래쪽 이제 화곡역 같은 경우에는 이 대장 홍대선과 만나면서 더블 역세권이 되는데요. 자, 인근에는 대부분 주택가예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화곡 푸르지오 아파트라든가 강서 힐스테이트 아파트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그 우장산숲 아이파크가 지금 신축 아파트인데 576세대고 2022년 11월 입주예요. 내년 11월 입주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아파트가 이 역세권과 가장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많은 분들께서 이제 관심을 가질 텐데요. 일단 대장 아파트가 될 것 같아요. 이 인근에서는. 근데 이제 주변에 이쪽 일대에 그 유풍연립 주택 재건축 사업이 이제 소규모로 좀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이제 요 아래쪽으로 또 이제 내려가게 되면 이제 이쪽에 이제 신월역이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이쪽 주변도 마찬가지로 뭐 그렇게 괜찮은 아파트 단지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화곡 푸르지오 아파트 아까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쪽에도 이제 가깝죠. 근데 이제 조그마한 연립주택이라든가 아니면 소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데 해당 지역부터는 일단 그 가로정비주택 사업 아시죠? 자, 그런 사업들을 추진하는 지역들이 조금 종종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자, 그런 지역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아파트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쪽에 그 지금 신월 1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 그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단계로 알고 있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다 그러면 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쪽에는 그 유풍 연립 주택 재건축 사업장이 있다. 그리고 이쪽 지역 가면은 그 소규모 가로정비 주택 사업들 진행하려고 하는 구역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제 고강역이라든가 이제 원종역 가게 되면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이쪽 해당 지역들 가보시면 이 아파트 단지가 제대로 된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그 가로정비 주택 사업 뭐 하겠다, 뭐 추진하고 있다, 사업 단계가 지금 어느 정도 갔다 라는 팜플렛 같은 것들을 좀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한 3, 4년 전, 2, 3년 전, 그리고 작년, 재작년 이쪽 일대 돌아다녀 보면 가로정비 주택 사업 진행하는 이런 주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소규모 가로정비 주택 사업이 많은 지역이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고강역에서 이제 내려오게 되면 여기가 원종역인데, 사실 원래는 이게 원종역에서 끝나는 거지만 빗금쳐진 지역이 바로 3기 신도시인데요. 이쪽으로 이제 1.5km 연장해서 이 부천 대장까지 들어가요. 근데 이 원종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해선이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서도 지금 가로정비주택 사업 많이 추진하려고 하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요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뭐 재건축 소규모로 또 하는 그 단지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원종에서 요 대장 신도시까지 이제 들어갈 예정인데, 사실 이쪽 해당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그 고도 제한이라든가 또는 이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좀 제약이 많았지만, 이쪽에 이제 계양 신도시라든가 이쪽 대장 신도시에서 아파트가 조금 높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쪽 일대 또 가치가 향후에 좀 많이 달라질 것 같고, 사실 이쪽에 그 비역세권이었던 지역들은 이제 역세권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치 자체가 기본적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날 지역이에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쪽 해당 지역에 뭐 대규모로 아파트 단지가 있거나 또는 뭐 재개발 예정이거나 또는 재건축 예정인 단지가 없다라는 게 좀 아쉽기는 해요. 자, 그런데 이쪽 편으로 보게 되면 원종역에서 위쪽으로 보게 되면 뭐 원종 주공 아파트라든가, 자, 이런 아파트를 대표적으로 좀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많이 보는 아파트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이제 이런 지하철 노선이 개통이 되게 되면 이쪽 일대에 그래도 아파트다운 아파트가 좀 두각을 나타내면서 좀 가격적인 메리트를 좀 찾아서 투자 목적을 찾아서 좀 많이 눈여겨보지 않을까라고 또 판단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그 홍대 입구에서 출발해서 이 원종역을 지나서 3기 신도시 대장지구까지 들어가는 이 대장 홍대선을 좀 봤고요. 차후에 검토 사업으로 분류된 이 2호선이 이제 청라까지 연결되게 된다 그러면 사실 이쪽에 또 이제 지하철 역사 또 만들어지겠죠. 또는 더블 역세권이 되거나, 자, 그런 지역들 또 이제 뭐 주변으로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또는 신축 아파트 또는 가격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는 단지들을 좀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가로정비주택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 일단 대규모 철거 방식의 재개발이나 재건축 방식보다는 이 소규모 가로정비주택 사업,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대박이 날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좀 자금이 좀 부족한데 내가 그래도 살아야 되는 집, 그러면서 이제 뭐 비역세권이 역세권이 될 수 있는 지역들, 자, 그런 지역들을 좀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신다 그러면 이런 지역들을 좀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주변이 개발이 되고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서울 접근성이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 시간 살펴봤고요. 이제 수도권 광역철도시설 신규 노선, 다른 노선도 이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